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비야디가 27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생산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요. 우리나라랑 그리고 다른 뭐 비야디 말고도 다른 업체들 있잖아요. CATL이나 아니면은 뭐 체리 자동차, 화웨이 등등 어떤 지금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을 하고 있는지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야디 순화진이라는 뭐 개발자 겸해서 지금 CEO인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월 15일 날 데일리 이코노믹 뉴스에 따르면 오늘 선전 비야디 리튬 배터리, 그러니까 비야디 CTO인 순화진 이분이 제2차 중국 전고체 배터리 혁신 및 개발 정상회담 포럼에서 비야디가 2027년경에 전고체 배터리 배치를 하고, 그러니까 생산을 하고 적재 적용을 시작하겠다. 그 다음에 2030년 이후에는 대규모 양산을 하겠다. 이거를 얘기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쭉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순화진은 작년 9월에 고체 배터리 및 신소재와 같은 차세대 배터리 연구 개발 계속 강화할 것이라고 말한 것에 주목하여 황화물 고체 배터리 중에 하나인 이런 방법으로 이걸 개발을 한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황화물 고체 배터리, 고체 황화물 배터리는 배터리 수명, 고속 충전, 그 다음에 기타 분야에서 획기적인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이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잠깐 이 TP황이라고 해서 이 칼럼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지금 여기 전기차 작년에 10월 달인가 9월 달 정도에 이거를 발표하긴 했어요. 비야디가 또 배터리 컨퍼런스에서 블레이드 배터리 이렇게 만드는 거 얘기하면서 아마 이거 배터리 밀도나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이거에 대해서도 실험실에서는 뭐 훌륭하게 작동하고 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실험실에서는 훌륭하게 작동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언제 정도에 나올 것 같냐, 어느 시점에서 액체 배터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냐, 비용이 이렇게 하니까 대중시장 모델로는 예상기간이 2030년에서 32년 사이라고 이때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 더 연구가 되면서 아마도 이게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가 또 올해에 나오지 않았을까, 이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화진 이분이 27년에서 29년 주로 중급 및 고급, 그러니까 좀 비싼 전기차에 처음에 고체 황화물 배터리, 고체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가서 아마 테스트를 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2030년에서 32년까지는 아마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나와서 황화물 전고체 배터리가 나와서 전체 주류 전기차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야디의 수석 과학자이자 자동차 수석 엔지니어, 그다음에 자동차 공학 연구소 소장인 리안 유보도 비야디가 전고체 배터리 분야에서 심층적인 연구 수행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의 광범위한 이런 적용을 위해 니안 유보는 3년은 더 어렵고 5년은 더 현실적으로 예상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또한 니안 유보는 비용 및 재료 제어 가능성과 이런 요인들 있잖아요. 이런 요인들로 인해 인산철 배터리는 향후 15년에서 20년 동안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으면서 향후 15년 동안은 인산철 배터리도 잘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는 주로 고급 모델에 사용될 것이며 인산철 배터리는 서로에게 힘을 실어주고 다양한 수준의 차량에 사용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네요. 그러니까 전고체 배터리가 이제는 곧 나온다. 27년이면 진짜 곧이죠. 한 2년, 3년 뒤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와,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는 개발을 어떻게 하고 있냐. 현대차에서 지금 전고체 배터리가 연구 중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파일럿 라인 발주에서 지금 보니까 현대자동차도 전고체 배터리 이 국내 3사를 앞지르는 것으로 드러났다. 그래서 아니 국내에 배터리 3사가 있는데 현기차가 이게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전고체를 개발을 해서 양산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건 좀 의문인데 그래도 뭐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좀 기대는 되긴 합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는 여러 개로 묶여 모듈로 테스트한다고 밝힌 것은 국내에서 현대차가 최초다. 그래서 배터리는 전기차에 탑재될 때 모듈 팩으로 포장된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는 모듈로 테스트한다는 것은 그만큼 전기차 탑재가 성큼 다가갔다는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이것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가 현대에서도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빠른 데가 배터리 3사 중에는 삼성 SDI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삼성 SDI에서도 27년에 양산 로드맵을 그리고 있다. 전고체 배터리가 작년에 발표를 했었는데요. 27년에 삼성도 아마도 전고체 배터리가 나올 것이다. 전고체 배터리는 연평균 180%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거의 다 이제는 27년에 나올 것으로 얘기가 이렇게 되고 있죠. 이렇게 나와 있네. 근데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 생산량, 지금 보면 전고체 배터리에서도 황화물이랑 또 다른 게 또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화학적이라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 있네요. 지금 현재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은 황화물계랑 폴리머계, 그 다음에 산화물계로 다양한데 뭐 인산철, 뭐 삼원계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차이가 있나 봅니다. 그래서 황화물계 배터리는 2030년, 그다음 30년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35년에 이렇게 차지할 것이다. 이런 거를 예상을 하고 있으면서 황화물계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가 이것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좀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전고체 배터리는 중국 정부에서도 뭐 작년부터 계속 푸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 선점을 노린다고 해서 CATL과 BYD가 이렇게 참여를 해서 아마 여기에 또 엄청난 또 보조금을 투입을 했겠죠. 보조금을 투입하면서 개발을 해내라. 여기 또 기사가 또 나왔는데 5월 달에도 또 기사, 작년에 60억 위안을 투자해서 CATL과 BYD를 지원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공산당 정부 얘네들은 보조금으로 큰다 이렇게 욕을 하지만 우리도 그냥 똑같이 하면 되잖아요. 보조금 주면서 키우면 되는데 왜 우리는 안 하면서 남들을 이렇게 욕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노력은 해봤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도 좀 노력을 해보고 따라 해서라도 노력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27년 비야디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거 대략적으로 이렇게 사진으로 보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서 가져왔거든요. 자, 25년 2월 15일 날 이 전고체 배터리 이거를 공개를 했는데 27년경에 대량 시연이 되고요. 그 다음에 2030년에 대량 도입이 시작될 것이다. 그래서 화합물 기반의 고체 전지가 핵심 방향으로 강조되고요. 수명과 빠른 충전 이런 획기적인 진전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7년에서 29년까지는요. 중고급 전기차에 집중을 하고요. 2030년에서 32년엔 주류 모델로 확대할 것이다. 이렇게 이런 예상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다. 고체 배터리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다. 이런 걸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예상 비용 감소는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 차트는 배터리 셀이고 오른쪽 차트는 화합물 전해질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예, 원가 절감이 이렇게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원가 절감이 떨어지면서 아마 전고체 배터리가 나올 수가 있을 것이다. 이거를 예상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는 또 다음과 같다. 비야디가 2024년에 60A full SSB, 그러니까 전고체 배터리 팩을 제작했으며 실제 이제 현재 테스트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60A 120V, 그 다음에 72kWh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배터리 밀도는 킬로당 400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급 차량의 경우 27년, 모든 차량의 경우 2030년. 그래서 이렇게 쭉 일반적으로 비야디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1위를 할 수 있겠구나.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연구 개발이 되고 있다는 거를 그냥 눈으로만 잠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쭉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그들은 이미 전기차 모델에서 SSB에 대한 광범위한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26년 말까지 완전한 전고체 모델이 출시되더라도 놀랍지 않을 것이다. 26년에 혹시 전고체 배터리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거를 예상할 수가 있고요. 다른 기업들은 뭘 하고 있냐 이렇게 보면은요. 화웨이도요, 몇 달 전에 고체 배터리에 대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밝혔고, 작년에 출원된 지금 뭐 고체 배터리에 대한 특허가 이번 주에 뭐 공개가 됐다. 그래서 이렇게 작년에 이렇게 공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화웨이도 이렇게 개발하고 있는데, 화웨이는 진짜 대체 뭘 하는 기업인지 모르겠어요. 다 합니다. 다. 통신, 전자, 전기차, 배터리 못하는 분야가 없는 것 같다. 이거 참 대박이다. 근데 주식상장을 안 해서 할 수가 없어서 좀 많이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26년 전고체 배터리 탑재를 해서 지금 체리도 이걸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26년에 체리는 전고체 배터리를 대량 이런 생산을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26년에 생산하고 27년에 양산을 계획 중이라고 하고 있거든요. 참 이거 봤을 때 아, 이것도 기대되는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 1500km를 주행거리로 갈 수 있다. 이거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2년이면 5000km가 될 것 같다. 이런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보면 체리가 이런 전고체 배터리 이런 실험을 선보였고요. 26년에 소량 생산이 가능하고 27년에 대량 생산이 가능해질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는 흥미롭다. 킬로당 600 밀도가 갖고 있고 최대 1500km 범위, 그다음에 충전은 6시고요. 6번, 그다음에 내구성은 3000 사이클, 기계적인 손상에 대한 완전한 저항이 있고요. 그래서 이게 될 것 같다. 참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말고도 이제는 그 전에 반고체 배터리가 있거든요. 반고체 배터리도 요즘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반고체 배터리 대표적으로 개발하는 이런 전기차 업체가 어디냐면 니오입니다. 니오가 반고체 배터리 이거를 양산을 시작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니오에서 나오는 전기차 중에서 반고체 배터리를 달고 나오는 전기차가 있습니다. 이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IM모터스에서도 L6에서 semi-solid 이 전고체 반고체 배터리가 나오거든요. Semi-solid. 그래서 NCM 음극, 그 다음에 산화물 전해질 뭐 이렇게 해서 360의 밀도를 가진 이런 지금 반고체 배터리가 나와서 생산이 되고 있다고 하면서 에너지 밀도 측면에서 최첨단이지만 SSB는 여전히 비용 면에서 상당히 경쟁력이 없다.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전고체 배터리가 충분히 이런 에너지 밀도나 이런 게 장점이 있지만 비용이 너무 비싸 버리니까 그냥 배터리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요, 전고체 배터리 막 1000만 원 이렇게 해버리니까 가격 경쟁에서 안 돼 버리는 거고요. 비야디와 CATL은 비용이 낮아지고 충방전이 이 성능이 현재 LFP 및 삼원계 배터리에 도달할 때만 SSB를 대량 생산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직 연구가 더 돼야 되고요. 우리는 매우 밀도가 높고 빠르게 충방전할 수 있으며 높은 사이클을 가지고 있고 매우 높은 전압을 지원하는 매우 고성능 배터리를 얻기까지 아직 3년에서 5년 남았다고 합니다. 아직 멀었다. 3년에서 5년 남았다. 이름 없는 배터리 제조업체의 놀라운 전고체 배터리 기술에 대한 이 모든 헛소리를 믿지 마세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선두주자는 역시나 비야디와 CATL이다. 비야디와 CATL이 지금 연구실에서는 이미 전고체 배터리가 나왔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계속 개발이 되고 있다. 전고체 배터리에서 계속 개발이 되고 있고, 자, 27년 이후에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고 2030년엔 상용화가 되겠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은 왜 CATL과 비야디는 반고체 배터리는 왜 만들지 않을까? 이거를 조금 많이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딱히 이게 쉽게 말하면은요, 반고체 배터리는 딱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고요. 그다음에 NCM이나 LFP, 삼원계나 아니면 인산철 배터리에 비해서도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좋은 성능을 발휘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생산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개발을 잘 안 하고 차라리 전고체로 제대로 개발해서 가격을 싸게 만드는 게 낫겠구나 해서 아직은 좀 기다리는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CATL도 전고체 배터리의 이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샘플 검증 단계에 돌입이 됐고요. CATL은 전고체 배터리 R&D 팀을 1000명 이상의 전문가로 확대를 하고요. 20A 샘플 시험 생산 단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27년으로 계획된 소규모 생산을 향해 상당한 진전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다들 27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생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기대가 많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또 업데이트되는 내용 있으면은 안내해드리고요. 이제 27년에 진짜 비야디가 전고체 배터리를 내놓는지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